정말 한파가 찾아왔나 봐요. 너무 추운 요즘이에요. 강아지도 몸을 덜덜덜 떠는 모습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추워서 혹은 무서워서 아니면 다른 이유로 몸을 떨고 있는 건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첫 번째 이유는 추위가 맞아요. 외부 기온이 낮아지면서 기초 체온을 높이기 위해 몸을 떠는 자연스러운 신체 반응이에요. 강아지의 평균 체온은 삼십팔 점 오 도로 사람보다 이 도 정도 높은 편이라 추위를 덜 느끼긴 하지만 장기간 추위에 방치된다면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에 걸릴 수도 있으니 겨울 산책 시에는 아이들 옷도 따뜻하게 입히고 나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강아지 몸떨림의 가장 흔한 이유는 바로 심리적인 이유인데요. 불안해서 스트레스 받거나 흥분하거나 감정이 격양되는 상황에서 몸이 떨립니다. 심하게 혼이 날 때, 천둥이 치거나 큰 소리가 날 때, 병원 갈 때, 낯선 환경에 노출되었을 때 등 무서움과 불안함을 느끼는 상황에서 몸을 떨곤 합니다. 이럴 때는 아이가 진정할 수 있도록 따뜻하게 안아주시거나 간식을 주시는 등 도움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행복하거나 신날 때 역시 몸떨림이 있답니다. 강아지가 어딘가 몸이 안 좋을 때 몸에서 느껴지는 통증이나 변화를 몸떨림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 온몸이 심하게 떨릴 때에는 체온 상승을 유발하는 염증이나 바이러스 등의 감염이 되었을지도 모르니 우선 체온을 확인해보는 것이 좋아요. 특정 부위에만 떨림이 있을 때는 그 부위에 통증이 있을 수 있으니 잘 살펴봐 주시길 바래요. 단순히 떠는 것으로 생각하셨는데 생각보다 강아지 몸떨림 이유가 추위 외에도 다양하죠. 몸떨림은 대부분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강아지가 시그널을 보내는 것이니 특히 질병 요인은 꼭 유심히 관찰하시고 특징을 기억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위 조심하세요.